안녕하세요. 텃밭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구마순 보러 왔어요. 제 고구마가 계속 죽어서 제가 모종을 또 심고 또 심고 하시는 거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완전 너무 무성해졌어요. 군데군데 풀이 많이 보이기도 하지만 제가 새벽에 어느 날 나와서 풀을 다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고추 순이 너무 좋다고 해서 고추순 먹다 보니까 요즘은 고구마 순이 또 제철인 거예요. 그래서 고구마 순 따러 왔습니다. 자, 고구마 순, 어, 고구마 순이라고 하나요? 아니죠. 고구마 줄기. 이거 고구마 순이라고 해야 되나요? 고구마 줄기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고구마 줄기, 고구마 순 따서 맛있게 요리해 먹어 보려고 합니다. 근데 먼저 고구마 순 효능이 너무 좋은 것들이 많아서 잠깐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해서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랍니다. 맛은 고구마 순 맛이 여러분 어떠세요? 달죠. 약간 단맛이 나면서 떫은 맛도 살짝 나요. 그쵸? 근데 이 고구마순 산모가 젖이 안 나올 때 먹으면 젖이 잘 나온다고도 합니다. 와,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효능이 알고 보면 정말로 다양한 효능들이 있는 식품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몰라서 그냥 모르고 먹는 거지 찾아보면 정말로 안 좋은 식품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저는 고구마순, 고추순 이렇게 순들이 볶아서 먹는 걸 좋아해서 많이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식이섬유 당연히 많겠죠. 식이섬유 많아서, 그리고 요즘은 고구마 이 먹으면서 잎사귀도 같이 어린 순 먹으면 잎사귀에 양분이 많다고 해서 잎사귀도 많이들 드시더라고요. 이게 그 다이어트에도 좋지만 중요한 게 몸속에 있는 독소를 협착해서 같이 배출을 시켜준대요. 그러니까 우리 현대인들은 몸속에 독소가 엄청 많이 있다고 하죠. 많이 먹어서 음식을 많이 섭취하다 보니까 독소도 그만큼 많이 축적이 되어 있대요. 그런데 다행히도 고구마순은 그 독소를 협착해서 함께 배출을 해준다고 합니다. 엄청 좋은 거죠. 그리고 또 제가 걱정한다고 했던 피부 미용에 좋다고 해요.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있어서 콜라겐을 생성시켜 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 그렇게 제가 보기에는 효과가 금화규보다는 콜라겐 형성에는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콜라겐 많이 생성되기를 원하신다면 금화규를 많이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고구마순은 가장 좋은 게 몸속 독소 배출을 위해서 저는 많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구마순은 제거를 해줘야만 고구마가 굵게 든다고 하니까 고구마순 시간 되실 때마다 이 고구마순 따서 말리셔서 냉동실에 보관하셨다가 드셔도 좋고, 말려서 나물로 겨울에 해서 드시도 맛있는 거 아시죠? 네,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언제든 고구마순 말려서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즘은 제철이니까 엄청 부드러워요. 그리고 부드러울 때 좋은 점이 뭔가 하면 잘 껍질이 벗겨집니다. 두 번만 하면 껍질이 썩썩 다 벗겨져요. 고구마순으로 맛있는 요리 많이 해서 드시고 다이어트에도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